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옵니다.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이야기고요. 오늘의 제목 <laughs> 십 분 만에 푸베 두 장, 세 번 취소. 야, 정말 멘탈이 아웃이 됐습니다. <laughs> 콜이 많다 보니까 간만에 오늘 선택장애가 걸렸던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 아홉 시가 이제 넘었죠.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이제 콜이 뜨기 시작하는데 이쪽 수내와 그 다음에 뭐 비가 오는 바람에 솔직히 이제 그 전에도 콜이 떴지만 특별하게 뭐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 어쩌다 보니까 아홉 시까지 기다리게 됐어요. 아홉 시에 이제 콜이 무궁무진하게 많이 뜹니다. 뜨는데 이제 시간은 아홉 시. 예. 착지가 좋은 콜포인트에 간다 하여도, 어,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아주 좋은 콜, 그러니까 착지가 좋은데 시간이 짧으면서 그런 콜들은 보통 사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 정도 뜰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성북동, 어, 예, 일단 서울인데, 아, 제가요, 콜을 잡을 때 원래 거리를 보는데 거리를 안 보고 금액만 보고 잡은 거예요. 정말 제밥에 눈이 어두운 거죠. <laughs> 아우, 창피해. 그래서 제가 취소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첫 번째 취소가 돼요. 첫 번째 취소가 되고 나서 바로 저는 프로 배정을 또 놓아요. 프로 배정을 놓는 순간에 웬 콜이 뜨는데 이게 그냥 눌러진 거예요. 예, 강서구 둔촌동. <laughs> 참나. 아, 이게 운명이, 운명인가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전화를 합니다. 전화를 드렸는데 전화를 안 받으세요. 예, 전화기가 꺼져 있습니다. 꺼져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취소를 단 몇 분이에요? 이 분 만에 하게 돼요. <laughs> 고객님이 전화기가 꺼져 있습니다. 참, 이런 경우가 또 다 있더라고요. 근데 비가 오다 보니까 또 이 밖에 좀 서 있었는데 날씨까지 좀 오래 서 있었더니 좀 추운 거예요. 몸은 얼고 콜은 계속 뜨긴 뜨는데 막상 손이 가는 콜이 없었습니다. 손이 가는 콜이 없었는데 이제 다시 리스트를 또 확인을 하게 돼요. 프로 배정을 놓은 줄 알았는데 프로 배정을 넣기 전에 리스트를 확인하는데 리스트를 곰곰이 보다 보니까 콜들이 이제 많이 깔려 있는데 이왕이면 비가 많이 오니까 음, 적, 접근, 손님에게 접근하기도 괜찮은 그런 콜을 잡고 싶어서 잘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마침 그 제가 그나마 좀 좋아하는 그 미사동 있죠? 미사동. 하남시 미사동이 오만 팔천 원 정도, 오만 삼천 원인가 오만 팔천 원의 업단가의 리스트에 깔리게 돼요. 그리고 수내와 서현과 백현동에 이제 콜들이 많이 깔리다 보니까 대리기사분들이 이제 사실은 그렇게 많은 편 아니거든요. 정자나 이런 데보다 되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음, 괜찮은 콜들을 잡고 한두 명씩 이렇게 나가실 거 아니에요. 나가시다 보니까 대리기사분들이 이제 거진 별로 없는 거죠. 없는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속된 말로 우리가 고기 잡을 때 물반 고기반이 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마음을 놓기보다는 두 번의 취소를 했기 때문에 아, 솔직히 마음적으로 멘탈이 조금 맛이 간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안 되겠다. 시간은 점점 가고 일단 리스트를 보면서 내가 자신 있는 곳을 잡고 가자. 뭐 단가는 둘째 치고요. 그래서 이제 그 미사동을 잡게 되는 거예요. 오만 삼천 원 미사동을 잡고선 일단 움직이게 될 줄 알았죠. 움직이게 될 줄 알았어요. 요 콜을 잡고 나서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으셨어요. 받으셨는데 단가가 너무 센지 아, 취소를 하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취소를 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시간이 몇 분이 지나고 있는데 취소를 계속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요 콜 또한 음, 제가 취소를 합니다. 뭐 시간이 금인데, 그리고 아홉 시 십이 분. 예, 글쎄요, 뭐 아홉 시 이십 분, 아홉 시 반까지도 콜이 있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제 조금 조바심은 생기죠. 근데 요 콜을 취소하자마자 콜이 이제 그 배정 상태가 아니었는데 바로 콜이 하나 떠요. 음, 제가 원한 단가 콜이었어요. 그러니까 단가 콜을 왜 잡냐 하면, 아, 모르겠어요. 그 일단은 이 점 오 단계가 되면서 여덟 시 반부터 열 시까지 어떠한 콜이 끝난다는 그런 강박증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요즘 제가. 그러다 보면 이제 말 그대로 착지 좋은 곳, 여덟 시 반쯤이나 뭐 여덟 시쯤에 착지 좋은 곳에 가서 괜찮은 콜을 타고 또 이제 왔다 갔다 움직이다 보면 콜이 이제 뚝 떨어지나, 뚝 떨어지잖아요. 근데 매출 비교를 해보니까 차라리 처음에 단가 콜을 타는 게 일단 마음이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뼈대를 붙일 수 있는 그런 단가 콜을 타게 되면 뼈대를 만들고 나서 뭐 그 후에는 말 그대로 살을 붙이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당하동 콜이 칠만 원에 올라와요. 올라오는데 다른 걸 리스트로 확인 안 하고 바로 올라오길래 그냥 잡아요. 왜 그러면 더 있으면 멘탈이 더 맛이 갈 것 같아서. 어, 물론 이제 당하동에 가니까 뭐 콜이 있을 리가 막무하죠. 거기다 인천인데요. 김포 가까운 인천이죠. 그래서 그 천백 번인가요? 천 번대, 천백 번인가? 그 광역버스를 타게 되면 홍대까지 한 삼십 분이면 나와요. 그런데 저는 이제 뭐 홍대나 합정동을 좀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움직이다가 이번에 마포구 공덕동으로 내려가게 돼요. 이제 아현동에 내려서 버스 환승을 해서 마포구 공덕동에 내려가게 되고, 사실은 한강로동에 또 가고 싶었거든요. 한강로동이 정말 만만해요. 근데 오늘 한강로동을 못 갔습니다.
한강노동을 못 간 이유는 뭐 버스가 없어서 못 갔고요. 한강노동이 오늘 콜이 되게 좋더라고요. 사실은. <laughs> 제가 요즘 아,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음, 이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그 영업 제한이 되고 나서 생각보다 이제 콜이 럭비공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아, 상당히 뭐라고 해야 돼요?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포인트에 딱딱 가면 딱딱 맞아 떨어졌는데 요즘은 그게 조금은 힘들거나 아니면 제가 좀 뭐 속된 말로 운이 없거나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막상 들어가다 보니까 그 오 분 운행하는 콜이 떠요. 사실은 이제 그 전자에서 있었던 그 멘탈 나감이 솔직히 아직도 남아 있었거든요. 그리고 좌석버스를 타고 지, 가면서 아, 집으로 가버릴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다가 아니야, 다시 일어서야 돼. 그러면서 이제 공덕동에 내려오면서 말 그대로 도화동에서 도화동 오 분 운행하는 콜이 만 구천 원에 떠요. 그래서 이제 아, 분위기를 좀 업해보자 해가지고 그 짧은, 어, 삥바리를 타요. 오, 전 정말 오 분 운행했고요. 위에 동네에서 아래 동네 오는 거였거든요. 뭘 꿀, 꿀콜이고 아니고 떠나가지고 이럴 경우에는 좀 이제 분위기를 업하기 위해서 이제 콜을 좀 타보는 거야. 타면서 이제 점점 이제 그걸 잊어가는 게 좋거든요. 연계가 되면 점점 잊어가는데 마침 이제 그 콜을 내려놓으시, 저기 도착해서 내려오다 보니까 콜이 몇 개 떴는데 그것도 역시 자꾸 갔어야 되는데 또 손이 안 가는 거예요. 아직 멘탈이 가신 게 아니에요. <laughs> 기분이 가신 게 아니죠. 그래서 또 여의도로 넘어가게 돼요. 여의도로 넘어가서 아, 아까 있었던 푸베 배정권은 그 전화해가지고 한, 한 장은 받았어요. 어, 그 상황 설명을 했더니 예, 고객센터에서 한 장을 주더라고요. 그런데 그거 역시도 이제 책보수로 처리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의도에 들어가서요. 음, 일단 프로 배정을 하나 더 놓고 일단은 한 이십 분 정도 대기했는데 여의도에 콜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 환승장에서 이렇게 나이트 버스를 타고 앉아, 나이트 버스 타려고 앉아 있는데 요 콜이 뜨게 돼요. 요 콜은 이제 그 한남동에 가는 콜이었고 좀 대기 시간이 있어서 삼만 오천 원짜리 콜이 되고요. 한남동에 들어가자마자 도곡동이 또 이만 삼천 원에 떠서 요 콜까지 해서 네 콜 수행. 와, 억지로 억지로 했습니다. 그래서 십사만 육천 원을 했고요. 오늘 정말 그 멘탈이 맛이 갔지만 그냥 어영부영 이렇게 탄 건데 이렇게 탄 것만 해도 감사한 것 같아요. 음. 비가 많이 와서 업단가도 많이 뜨고 너무 바쁘셨을 텐데 잘 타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 어찌됐든 간에 어, 비 오는 날은 운전 조심하셔야 되고 또 눈 올 때도 조심하셔야 되고요. <laughs> 오늘은 보석상자 간만에 올려요. 죄를 잔, 잔뜩 지고 사는데 들키지도 않고 무사히 넘어간다면 그건 정말 불행 중에 불행이라고 해요. 말 그대로 우리는 죄가 많다 그러면 죄책감이 생기게 되고 그 죄책감으로 인해서 마음속에, 마음속과 모든 게 힘들거든요. 내 속이 너무 힘들다 보면 긍정의 마인드가 사라집니다. 언제나 감추려고 그러고 숨기려고 그러고 그러다 보면 병이 드는 거죠. <laughs> 잘 보세요. 힘내라 힘입니다. 감사합니다.